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 화답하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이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신 성령 증거하신 아버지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흠과 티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흠과 티가 없도다 아버지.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신 아버지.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셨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찬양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아멘.
오늘은 부활절을 맞이하여 할렐루야 우리 예수 찬양을 했습니다.
아멘.
이 찬양을 듣는 모든 분들이 다 같이 부활의 신앙을 갖고 절망하지 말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과 사명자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예수 부활을 전 세계에 전파하게 하시고 전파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지상명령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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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